덤벼라.
이거는 보고 모래사장에 사람 별로 없으면 가자. 아니, 그냥 바로 가자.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오우, 쉣. 오지 말걸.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laughs> 오지 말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많을 줄 알았으면 안 왔지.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야,
와라.
야, 탱 월계관 현우는 좀 신일지도? 톤파?
아무 방이나 열면 안 되겠지. 얕보지 않아.
저거 끝나면 가자. 어차피 레이저는 안 아파. 뭐야, 너 잡았나?
얕보지 않아. 이렇게
시겠다. 자, 나갈 시간.
지지 않아.
뚜렉. <laughs> 이거는 저거 주자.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이거는 생나,
나도 원하지 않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나 먹죠? 아니, 뭐 한 다섯 명은 본 것 같아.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또 생나 먹으러 온 친구도 있네, 근데.
얕보지 않아.
아까 그 현우네. 아, 얘랑 또 하루 종일 놀게 생겼다, 딱 보니까.
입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그냥 먹어라.
야, 알파 싸움 안 끝나는데 일로 오면 어떡해. 반칙이야. 어, 씨, 보여버렸네.
얕보지 않아.
아이씨, 내 건데.
산책할 기분은 아니야.
나쁜 놈들이, 씨. 야, 내가 이 새끼 잡아놓을 테니까 네가 그 사이에 떼가. 이러고 가져가 버렸어.
볼 수 있는 건가?
제발, 나 이거 뺏기면 나 죽어요. 나 이거 진짜 전재산 탕진하는 거라고. 이거 뺏기면 나 울 거야. 머리띠 잠깐만 기다려. 딱 기다려.
별로 무서운 건 아니야.
나 머리띠만 구해서 올 거니까.
아무거나 뚫어도 되는 건가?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많이 기다렸지? 뭐야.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아, 퇴근한 줄 알았잖아, 이씨.
일상에 휘말리게 될 거다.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퇴근해.
얍.
어, 깜짝이야, 늑대. 아유, 사람 온 줄 알았잖아. 그러면은 궁이 빠졌단 소리겠지? 다니엘이? 그렇지, 쓰레기야.
쓰러지지 않겠어요.
내 던지지 않아?
야, 이 죽어! 죽어! 죽어!
찾을 수 없는 일이었을 거야.
이클라인 먹으러 가자. 다음부터는 조심하도록.
그래도 꽤 깨끗하네.
이봐, 이봐, 이봐.
따라가 보죠. 와라, 거기입니까?
야, 글록에다 월계관은 사기다. 야, 저기 치잖아! 저기 친다고! <gasps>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망했어요. 이번 임무도 성공하겠습니다. 생명적인 각오입니다.
누구야? 아, 바바라 망했다, 이거. 아이, 저거 미쳤는데, 바바라. 아유, 진짜 망했네.
엘리베이터 같은 건가?
나 청구 있는디? 나 십구석 청구 레온인디? <laughs> 미스를 주문하면 얘한테 미스를 주는 꼴이에요. <laughs> 주문하면 안 돼. 어제가 주문했다, 근데. 어, 아닌데? 어지럽긴 한데 밥, 위크릴 버프 있는 바바라보단 나을 듯?
야, 내게 덤빌려.
자, 임시안전지대 활성화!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진짜 던지겠다는 건가?
이러면 이겼다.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와라.
아, 나 시간 없네. 아유, 잡은 건데 너무 아까워, 진짜, 씨. 아, 이게 주작 자문이었다면. 십 초? 아, 금구 좀 아끼자. 이게 사, 삼 파전이 될 수도 있고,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로지 시간 괜찮나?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본능적으로 알아채는 거다.
삼 파전이 될 수도 있어서 시간 아껴야 될 것 같아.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아, 큰일 났다. 삼 파전인데 나, 내가 제일 별로일 것 같은데.
덤벼라. 금메달리스트.
나 이십숙 레온인디? 아, 얘는 펜듈럼 벽도 있네.
최종 안전지대가 곧 해제됩니다. 빨리 이겨야 해요.
됐어.
헤엄을 칠 줄 알아?
사이좋게 지내요.
덤벼라. 여기서 도망치면 좋겠어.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에? 육십이 점? <laughs> 아유, 망했네 그냥.
금메달은 승리를 얕보지.
저놈 잡아야 돼.
헤엄을 칠 줄 알아?
아, 너무 아까워. 아, 너무 아까워.
있었는데.
로지킬 뺏겨가지고. 아, 아, 로지가 안 죽었으면 내가 일 등인데. 아니, 우유부단한 게 아니라 이게 결단 내린 거임. <laughs> 그러게, 나 이거 왜 영킬이냐 진짜로. 모르겠네요. 점수 많이 안 줄 것 같아. 아니, 근데 준배치라서 많이 줄 수도 있겠다. 아, 아쉬워요. 아! <laughs> 야, 나 진짜 이 판 개 열심히 한 것 같은데 <laughs> 제자리 걸음이야. 딜량 보자. 야, 딜량 이만. 딜량 이만 넣었는데. 아, 진짜 어이없네. <laughs> 야, 딜량 이만 넣었는데 영 킬 영 점이야.